프로그램 순서 중 첫 번째인 클렌징을 진행할 텐데요. 한 펌프 기준으로 턱, 이마, 양쪽 볼에 도포해준 뒤 손끝으로 롤링하여 줍니다. 천연 계면활성제가 함유된 밀크제 클렌저를 이용해 노폐물을 흡착해주고 피부에 수분감을 주면서 관리에 시너지를 부여하는 단계입니다. 밀크 제형은 피부에 불필요한 노폐물을 흡착하고 메이크업 잔여물과 잘 융화되어 세정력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과정을 약 30초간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진행해줍니다. 물을 묻혀 한 번 더 롤링해주는데요. 이때 제형이 젤 제형으로 바뀌면서 피부에 수분감을 높여주고 클렌징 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해줍니다. 마지막 해면으로 깨끗하게 마무리해줍니다. pH 밸런스를 위한 토너 진행은 패딩 토너를 이용하는데요. 일반 솜을 사용하여 예민해질 수 있는 요소를 셀룰로즈 100% 패드를 이용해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주고 피부결 정돈을 도와줍니다. 앰플형 토너이기 때문에 닦는 토너의 역할보다는 영양분을 채워주는 토너로 일명 볼륨 토너라고도 말씀드립니다. 패딩 토너에는 지모뿌리 추출물과 아스트렉사 펩타이드, 부활초 추출물 등 피부에 영양을 듬뿍 줄 수 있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드름 피부라면 토너를 흡수시켜준 뒤 AC 컨트롤 앰플을 도포해주세요. 피지 조절, 모공 정화, 여드름균 감소에 효과적인 유효 성분을 통해 피부에 건강함을 부여합니다. 데미지 컨트롤 겔과 히알루로닉 크림을 믹싱해 전체적으로 피부에 도포할 텐데요. 데미지 컨트롤 겔의 푸코겔 성분이 피부의 온도를 떨어뜨리고 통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히알루로닉 크림 속 세라마이드 성분은 피부 수분막을 보호하고 히알루론산 성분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5분에서 10분간 방치 후 닦아내지 않고 그대로 흡수시켜주세요. 이때 물방울 리프팅 기기와 함께 사용하시거나 매뉴얼 테크닉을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자생력을 높여주고 피부 면역력을 증진시켜줄 수 있는 시카 리페어 크림을 피부에 전체 도포합니다. PDRN 성분과 3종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시카 리페어 크림은 지친 피부의 활력을 도와줍니다. 이때는 영양 공급과 배농에 효과적인 림프 드레나지 테크닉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팩이 진행될 텐데요. 피부에 열감이 많은 분들이라면 데미지 컨트롤 시트 마스크, 열감이 없는 분들이라면 데미지 컨트롤 모델링 팩을 추천드립니다. 데미지 컨트롤 시트 마스크는 해조류를 압착하여 만든 원단으로 알긴산 성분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어 피부에 열을 빼주고 안색 정화 및 피부 진정 효과에 탁월합니다. 데미지 컨트롤 모델링 팩은 장벽을 구성하는 천연보습 인자, 세라마이드, 지방산, 콜레스테롤 등의 함유로 무너진 장벽을 보완하고 그 위에 한 번 더 피부 장벽을 쌓아 올리는 더블 레이어 기법을 사용하여 건강한 장벽을 제공합니다. 마무리로 팩을 제거하고 난 뒤에는 토너, 크림, 마지막 선크림으로 도포하여 줍니다. 선크림을 바르면 쿨링감이 전달되어 열로 인한 피부 온도 상승을 방지해주는 역할과 함께 자연스러운 톤 보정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로 표현됩니다. 이렇게 RERACINE Damage Control Care 마무리하겠습니다.